안녕하세요. 혹시 아직도 버스비 내고 계세요? 잠깐, 놓치고 있는 게 있을지도 몰라요. 2025년 현재 전국 곳곳에서 65세 이상 교통비 무료나 환급 정책이 확 늘었거든요. 어떤 동네는 연 36만 원까지, 어떤 곳은 아예 공짜. 우리 동네는 어떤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첫째, 수도권부터 살펴볼게요. 서울은 어떻게 될까요? 지하철은 전국 공통으로 65세 이상 무료, 잘 아시죠? 근데 버스비는 조금 복잡합니다. 구마다 다르거든요. 강남구는요, 분기마다 6만 원 돌려줍니다. 종로구는 더 많아요. 1년에 24만 원까지. 구리시는 올해부터 시작했어요. 65세 이상이면 분기 3만 원, 연 12만 원까지 환급. 일단 무조건 농협에서 교통카드 신청 필수입니다. 카드 먼저 충전해서 쓰고 분기마다 사용한 금액이 농협 통장으로 입금돼요. 4월, 7월, 10월, 1월에 입금되는 거예요. 주민센터 말고 농협에서만 신청됩니다. 하남시는 70세부터 분기 4만 원, 연 16만 원까지 버스비 돌려받습니다. 이천시는 70세부터고요. 연 36만 원까지 지원, 수도권 어디든 버스비 환급해줘요. 참고로 인천은 70세부터 시내버스 무료입니다. 마을버스는 제외니까 주의하세요. 둘째, 경상권 보실까요? 경북은 2025년부터 대대적으로 바뀝니다. 70세 이상이면 대부분 지역 시내버스 공짜. 영덕군, 안동시 면허 반납자는 65세 이상부터 무료입니다. 울산은 75세 이상, 울주군은 65세 이상, 울산은 7월부터 무료인데 일부 버스는 제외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지역을 확인하는 게 필수예요. 경남 일부 지역도 75세 이상 무료, 교통비 환급도 있대요. 셋째, 강원도는요. 홍천, 삼척, 속초 다 포함해서 65세 이상 무료입니다. 단 하루 몇 번까지 무료인지 제한 있는 곳도 있어요. 정선군은 더 대박이에요. 군민 아니어도 전국민 무료입니다. 공영버스 타시면 바로 공짜. 넷째, 충청권, 전라도도 살펴볼게요. 충남은 75세 이상, 농어촌버스 포함 무료. 전남 순천은 올해 10월부터 75세 이상 무료. 제주도는 이미 65세부터 무료, 다만 교통복지카드 꼭 발급하셔야 합니다. 공통주의사항 한번 정리할게요. 첫째, 주민센터 농협 방문 필수, 온라인 신청 불가. 둘째, 본인만 신청 가능, 대리 신청 안 됩니다. 셋째, 카드 발급 후에만 무료나 환급 가능. 넷째, 환급 지역은 카드 먼저 충전해서 사용 후 돌려받기. 팁 하나 더. 동네마다 차이가 워낙 커요. 제일 확실한 건 거주지 주민센터나 농협 전화 한 통입니다. 우리 동네 65세 이상 교통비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참고로 교통비뿐 아니라 기초연금, 통신비 할인, 임플란트 지원 등 65세 이상 어르신 혜택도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정보 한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수도권은 구마다 지원 차이, 지방은 70세, 75세 무료 많음, 교통카드 필수, 환급인지 즉시 무료인지 확인. 이제 버스비 아끼고 환급도 똑똑하게 받으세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